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나는 이제 주일학교 교사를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나 같은 사람보다 좀 더 젊은 사람, 좀 더 똑똑한 사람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갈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랬어요. 저도 주일학교 교사를 했을 때 항상 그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자격이 없다. 나는 아는 것도 없고 나 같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해야 된다. 그래서 정말 이번 주가 마지막이다. 이번 주에 가면 총무집사님한테 말씀드리고 주일학교 교사를 할 수 없다고 꼭 말하고 내가 그만둬야지, 이 마음을 먹고 주일학교 예배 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마음 먹고 가면 이상하게 그 주에 아이들이 너무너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메시지 하면 메시지가 쏙쏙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 조금만 더 하자 <laughs> 이러면서 계속 해왔어요. 그것이 어느새 몇십 년 세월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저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정체성을 발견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장점과 약점, 우리의 모든 모습을 미리 다 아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후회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후회를 하겠습니까? 렘넌트를 위하여 후회 없이 올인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하는 생각이 나는 능력이 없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교사를 해야 해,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건 양심적인 생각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 원래부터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능력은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가장 귀중한 렘넌트를 맡겨주신 겁니다. 우리가 후회 없이 올인을 결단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시간까지 렘넌트 기르는 가장 귀중한 자리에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부모 교사들에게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특별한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항상 렘넌트들 곁에서 렘넌트를 위한 보좌의 망대를 세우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이 부분을 권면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린이들 중에 분명히 리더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이 사역해보면요, 아, 애들이 뭘 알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네, 애들이 뭘 알아? 그 응답밖에 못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린이 사역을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미션을 주신 아이들이 있습니다. 전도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까, 이걸 생각하고 있는 어린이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리더 훈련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다락방 5가지 기초, 우리 다 알잖아요. 그런데 지금 렘넌트들이 이 다락방 5가지 기초를 그냥 지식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 게 있다더라 이러고 있어요. 우리는 이걸 체험을 했잖아요.
그런데 어린이들, 그 어린이 사역 현장에도 이 다락방 5가지 기초는 똑같이 적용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5가지 기초 중에 저는 미션홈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한다고 봅니다. 미션홈이 뭔가요? 뭐 우리 집을 미션홈으로 이런 의미도 있지만 저는 다른 의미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전도 운동을 현장에서 지휘를 할 수 있는 리더들이 모이는 것이 미션홈이다. 현장에서 EBS 다락방을 하고 전문교회 지교회를 할 수 있는 이런 리더, 전도운동의 리더들이 따로 모이는 곳이 미션홈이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도 이게 필요해요. 분명히 우리가 다락방 이렇게 막 모아서 다락방하고 초등신학원하고 주일학교 예배 드리다 보면요, 리더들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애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을 따로 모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리더로서 사명을 받은 아이를 그 시간표를 그냥 놓쳐버리면 이 아이가 종교인이 되어버리면 어떡합니까? 따로 모으시고 이 아이들과 함께 사모를 할 수 있도록 함께 점검과 체험을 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어린이 미션홈 사역을 굉장히 여러 번 했는데요. 와, 정말 우리 어린이들이 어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어른들이 누리지 못하는 복음 누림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른들이 하지 못하는 실제 전도 체험을 현장에서 하는 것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안을 여시고 우리 아이들 속에 따로 모인 이 어린이 리더들을 뽑아내서 미션홈 사역을 시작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미션홈 사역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고요. 이 미션홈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가요? 팀 사역이죠. 우리 아이들과 1대1 팀 사역 하셔야 됩니다. 모아놓고 메시지 주는 것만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그중에 리더를 뽑아서 따로 1대1로 팀 사역을 하세요. 정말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으로 붙잡아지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학교 공부하듯이 지식으로 붙잡고 있는지 어릴 때 우리가 각인되게 도와줘야 됩니다. 이 아이가 어릴 때는 그냥 멋 모르고 교회 다니는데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돼서 교회 떠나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나요? 그래서 1대1 팀 사역이 필요합니다. 오직의 답이 나도록 도와주고 오직의 답이 난 제자들을 따로 모아서 미션홈으로 따로 우리가 사역을 하는 겁니다. 이 팀 사역은요, 전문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도 팀 사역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이고 지교회를 세우는 것도 팀 사역을 통해서 세워지는 거죠. 우리 렘넌트들과 지금 이렇게 그냥 말씀을 주는 걸로 끝나지 마시고요. 말씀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1대1 팀 사역. 물론 예배 끝나고 할 수도 있지만 또 그건 시간이 짧으니까 토요일 저녁이나 평일날 따로 만나서 1대1로 깊이 있게 대화를 나누시며 가정과 가문에 내려오는 영적 대물림이 무엇인지도 함께 대화를 나눠보고 또 우리 선생님이 내가 이 복음의 능력을 어떻게 체험했는지 이런 간증도 하시면서 정말 바울이 디모데를 세운 것 같은 그런 리더 훈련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학원복음화 11월 2과 말씀, 기도의 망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1월에는 각 과마다 서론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예, 우리 Remnant Day 때 메시지가 그렇게 나왔습니다. 2과에서는요, 매시, 지난 1과에서는 매일이었잖아요. 2과에서는 매시 기도의 망대를 세워요. 매시라는 것은요, 어느 현장에 있든지 어떤 사건이 있든지 모든 장소와 만남과 사건 속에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걸 의미하죠. 여러분, 지금 문화 중독 시대가 아주 심각합니다. 어린이든 어른이든 할 거 없이요, 지금 중독 시대예요. 이 중독이 정신병 시대로 나아가고 또 그것이 자살 시대로까지 지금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생각 외로 심각하게 지금 중독에 다가서 있습니다. 특별히 이 스마트폰이요, 이 중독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사이버 도박 접할 수 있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중독은 다 연결이 돼요. 어렸을 때의 미디어 중독, 도박 중독, 여기에 조금씩 이렇게 젖어들기 시작하면요, 성인이 되면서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이렇게 하면서 사탄의 12가지 전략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잠시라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지금 내가 어디에 와 있으며 지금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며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 이것을 확인하고 기도하는 기도의 망대를 매일 매시 매사에 세워 나가는 겁니다. 특별히 이과는 매시, 매시는 뭐라고 했죠? 모든 장소에서, 모든 일들 속에서, 모든 만남 속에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자, 이과 기도의 망대는요, 이제 7망대가 쭉 나옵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7망대 간단간단하게 설명하시고요. 저학년일 경우에는 이 7망대를 일단 외우도록, 7망대가 무엇인지 말해보기 뭐 이런 거 하시고요. 조금 학년이 높거나 교회를 다닌 지 오래돼서 영적 상태가 좀 이렇게 높은 경우에는요, 이 7망대를 누릴 수 있는 나만의 기도문 적어보기 이런 거 하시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과 1대1로 팀 사역하면서 현재 이 아이의 영적 상태를 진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처럼 하나님께 특별히 부름받은 아이들은 따로 뽑아서 따로 미션홈 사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하고 싶은 아이들이 정말 성령께서 하시는 그 전도가 무엇인지 맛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자, 칠망대 중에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기도하는 그 순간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져서 내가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 사탄의 나라가 완전히 박살나서 떠나간다는 거고요. 하나님 나라의 일, 생명이 살아나고 제자들이 세워지는 전도 선교의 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는 건 어마어마한 영적인 권세예요. 하나님께서 영적 권세 주셨으면 누려야죠. 어떻게 누리나요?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이런저런 기도, 육신적인 뭐 기도 이런 거 말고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을 딱 붙잡고 그 축복 누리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게 칠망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도 과거의 일에 매이는 친구들 되게 많습니다. 어머니가 이랬고 아버지가 이랬고 친구들이 이랬고 옛날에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서 상처받았어요. 이게 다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 붙잡는 순간에 하나님 자녀로서 영적 권세가 내게 임했고, 과거, 이제는 발판, 현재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 최적의 응답, 미래는 보장, 과거, 현재, 미래 이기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를 세계복음화할 주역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거기에 꼭 필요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나는 응답을 받아요, 못 받아요, 왜 나는 응답이 없을까요? 그럴 시간표가 아닙니다. 요셉이 노예살이하고 다윗이 도망자 생활을 하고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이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큰 응답을 받기 전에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성숙해지는 시간표를 주세요. 그러면 지금은 준비하는 시간표예요. 망대를 세워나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우주적인 능력으로 우리에게 이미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비록 겉으로는 어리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학교의 역사는 흑암, 학원의 역사는 흑암, 우리 가정과 가문의 역사는 흑암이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결박받고 떠나가는 겁니다. 기도로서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의 일생을 이미 완벽하게 절대 주권 안에 준비해 놨어요. 그게 CVDIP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향한 그 계획을 내가 미리 갖고 미리 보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는 이 CVDIP를 찾아서 내 미래를 미리 확정하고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하여 세 가지 뜰을 만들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내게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세 가지 뜰을 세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여정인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7망대를 쭉 이제 함께 나눠보고요. 7망대가 무엇인지 말을 할 수 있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학년 친구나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일단 7망대가 뭔지 자기 입으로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조금 이제 수준이 되는 친구들은 기도문을 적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귀로 듣고 눈으로 보아서 각인이 되는데 그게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내 입술로 나오고 글로 적을 때에 이게 이제 300% 각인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만의 기도문을 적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자. 우리 아이들의 손을 잡고 아이들이 적은 그 기도문을 가지고 아이가 소리내서 기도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 아이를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시고, 이러면서 정말 우리 아이가 기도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결론은 항상 똑같습니다. 이번 11월의 결론은 렘넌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어마어마한 축복 어떻게 발견할 것인가? 매일 매시 매사입니다. 매일 기도의 힘을 누려요. 어떻게? 삼집중. 매시 모든 곳에서 기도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지금 응답 받고 안 받고가 아니고 우리는 모든 일과 사건과 장소와 만남 속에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맡긴 일, 그걸 매사라고 하죠. 모든 일에 대해서 300% 준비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전해보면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죠. 말씀 그리고 적용, 기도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렘넌트에게 줄 메시지를 준비를 다 하고 나시면요, 마지막에 이걸 점검하세요. 지금 이 메시지가 한두 문장으로 정리가 되는가? 메시지를 하는 나 자신이 한두 문장으로 정리가 안 되는데 어린이가 정리하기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정확하고 단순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주는 이 메시지가 한두 문장으로 정리가 딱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메시지를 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받으면요, 반드시 그 말씀이 내게 적용이 되고 묵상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건 그냥 지식에 불과한 거죠. 말씀을 내게 적용해서 내가 이번 주에 새로 도전해 볼 거, 이거 함께 포럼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기도문이란 작품을 딱 남기게 하세요. 한 번 메시지를 들으면 한 문장의 기도문이 나올 수 있도록 어릴 때부터 각인뿌리 체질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가 기도문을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다음에 그 기도문을 소리내서 기도하도록 선생님이 함께 기도해 주시는 이런 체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렸을 때의 수많은 기억들 속에서 선생님이 내 손을 잡고 나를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해 주신 그 아름다운 기도의 추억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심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CVDIP를 따라 후대를 기르고 있는 모든 부모 교사들에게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